버지니아주 제임스 카운티의 한 남성이 매복 공격으로 경찰차에 백 발 이상의 총격을 가했다고 지역 경찰서장이 밝혔습니다. 동부 버지니아의 조사관들에 따르면 한 남성이 주거 지역에서 고성능 소총으로 백 발 이상의 총격을 가하면서 두 명의 경찰관들은 몸을 숨겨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칠월 십칠일 정오쯤 제임스 시티 카운티의 윌리엄스버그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관들은 약 이백 피트 떨어진 집에서 남성이 나와서 자수하기 전까지 누가 어디서 총을 쏘는지 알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삼십오 세의 앤드류 프란세스 수살리스로 확인되었으며 동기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경찰관들은 총에 맞지는 않았으나 한 명은 두 개의 총알 파편에 맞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경찰관들에 따르면 총격은 오 분간 지속되었고 순찰차에는 백 개 이상의 총알 자국이 발견되었다고 관계자들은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 용의자는 무슨 이유에선지 총격을 멈추고 집 밖으로 나와서 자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수살리스는 두 건의 이 급 살인 미수, 총기 사용 중범죄, 재산 파괴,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와 공무원 상해죄 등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순찰차는 이날 도로 분노 사건을 조사하던 중 범인의 자택에 도착했고 바로 총격이 발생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경찰서장은 수살리스가 경찰관들을 죽이려 했다고 확신하며 경찰관들은 총알을 피해 보도블록 틈에 몸을 바짝 눕혀야 했다고 긴박함을 설명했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전례 없는 토네이도 습격을 받은 시카고 지역의 오헤어 공항에 또다시 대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컴퓨터 operating 프로그램인 윈도우의 업데이트 에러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유나이티드 항공의 승객 수화물이 처리되지 못해 오헤어 공항 터미널에 산처럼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항공편도 지연되면서 승객의 수화물을 옮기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쌓여가는 수화물을 가리기 위해 스크린이 설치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번 장애가 전 세계적으로 컴퓨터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측은 시스템을 완전히 복구하기 위해 노력 중이며 일부 항공편은 재개되고 있다며 고객들에게 항공편을 변경할 수 있는 waiver를 제공하고 지속적인 지연을 경고했다고 알렸습니다. 전 세계적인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로그램 장애로 인해 십구 일 아침 여러 시간 동안 항공편부터 은행까지 여러 서비스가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미국, 유럽, 호주, 인도 등도 여러 지역의 항공사와 공항이 문제를 보고했으며 시카고를 포함한 여러 지역에서 항공편이 중단되었습니다. 소매점과 은행, 철도회사, 병원 등도 이번 전례 없는 인터넷 중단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대부분의 서비스가 복구되었지만 일부 고객은 여전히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보 관련 회사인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씨이오 조지 커츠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서 이번 사건은 보안 사고나 사이버 공격이 아니며 윈도우 호스트에 대한 단일 콘텐츠 업데이트에서 결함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에서 맥 컴퓨터와 리눅스의 호스트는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플러튼에 거주하는 십 대 한인 여학생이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불꽃놀이 중 부상을 당해 실명위기에 처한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십칠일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십팔 세의 테일러 김은 칠월 사일 부모와 함께 불꽃놀이를 즐기던 중 눈 부위를 크게 다쳤습니다. 김 씨 가까이서 누군가가 갑자기 폭죽을 터뜨렸고 폭죽이 터지면서 김 씨는 피범벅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김 씨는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어 수술을 받았지만 앞으로도 여러 차례 추가 수술이 필요하다고 알려졌으나 시력을 회복할 수 있을지는 아직 불확실하다고 전해졌습니다. 김 씨는 이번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올가을 대학에 진학해 간호학을 공부하며 간호사가 되기를 꿈꾸고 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로 김 씨의 꿈은 요원해졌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김 씨는 신앙의 힘으로 희망을 잃지 않고 목표를 계속 추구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의 어머니는 딸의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기금 모금 사이트 고펀드미의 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목표액은 오만 달러로 십팔 일 현재 약 만 달러 이상이 모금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테네시주 출신의 한 노인이 호텔에서 백오십 도 이상의 샤워물에 화상을 입어 사망한 사건으로 인해 그의 가족이 이백만 달러의 손해배상금을 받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노인은 출장 중 켄터키주 얼렁거의 에코노 롯지에서 샤워를 하다 치명적인 화상을 당했습니다. 당사자인 칠십육 세 알렉스 크로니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약 십 마일 떨어진 얼랭거의 이코노 롯지에서 샤워를 하던 중 백오십 도에 달하는 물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 온도는 몇 초 만에 삼 도 화상을 입힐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후 그는 거의 오 개월 동안 입원해 있었으며 화상 치료를 위한 피부 이식 수술을 받았으나 호전되지 않았으며 결국 이천이십이 년 사망했습니다. 테네시주 배심원단은 호텔 소유주가 객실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점검하는 데 있어 일반적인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판결했습니다. 칠월 삼일 제출된 판결문에 따르면 의료비 및 장례비, 징벌적 손해배상금 등을 통틀어 이백만 달러의 손해배상 지급을 결정했다고 전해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교외 오피스 공원과 시카고 도심의 빈 공간이 계속 증가하는 가운데 산업용 부동산 시장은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시카고 도심과 교외의 오피스 시장은 팬데믹 이후 높은 공실률과 세입자 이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반면 산업 부분은 임대활동 증가와 임대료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카고 교외의 오피스 시장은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원격 근무의 증가로 인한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동산 서비스 회사인 존스 랭 라샬 제이엘엘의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동안 교외 오피스 점유 공간이 십팔만 평방피트가 줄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거의 오십만 평방피트의 임대가 체결되었지만 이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보다 사십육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제이엘엘에 따르면 교외의 빈 오피스 공간은 작년 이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사상 최고치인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으며 이는 십사 분기 연속으로 최고치를 갱신한 것입니다. 이는 팬데믹 이전 공실률 이십이 점 일 퍼센트보다 크게 높은 수치입니다. 많은 오피스가 재임대를 위해 나와 있지만 거래가 늘면서 이용 가능한 평방피트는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교외 오피스 시장은 이천이십 년 초 이후 거의 사백만 평방피트의 임대 공간을 잃었으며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보다 더 큰 감소폭입니다. 수요 감소와 함께 임대료가 상승하면서 부동산 가치 하락과 차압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제이엘엘에 따르면 도심 전체의 공실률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이며 점유율은 팬데믹 이전 수준의 육십육 퍼센트를 여전히 밑돌고 있습니다. 시카고 교통국의 이용률은 팬데믹 이전에 팔십이 퍼센트에 도달했고 메트라 이용률은 칠십삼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제이엘엘에 따르면 시카고 지역의 산업용 부동산 시장은 이 분기에 상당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삼성의 백육십만 평방피트, 포스트 컨슈머 브랜드의 백만 평방피트, 아마존의 백만 평방피트 등 백만 평방피트 이상의 대형 임대 세 건이 체결되었으며 총 임대량은 일 분기에 칠백사십만 평방피트에서 천이십만 평방피트로 증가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